명리가 일 등인 것 같아.
너, 너 수리 그거 다 풀었어?
나 다 풀었는데.
일 번 뭐야?
마이너스 백오십육인가?
어, 나 왜 백오십사?
백오십육.
맞죠?
어?
아, 맞다, 맞다.
아, 아 뭐야?
내가 검사까지 다 했어요.
뭐지?
어?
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지?
어, 알았어.
제가 수리는, 수리는 좀, 아, 수학은 좀 자신 있습니다.
가운데 오가 없다. 아, 진짜 씁쓸하다. 열 개도 못 맞았다.
그거 얘기해주면 안 되지, 다음 주까지.
아마 좀
이 중에 있어요? 일, 일 등, 일 등 여기 있어요?
팬들한테 얘기하자.
이 중에 있어요?
일 등 누구예요?
있겠지, 몰라.
있다. 이 중에
일 등 누구예요?
몰라, 그거 얘기하면 안 되지.
진짜 꼴찌는 아니겠지?
예전이 아니라
저 꼴찌 아니죠?
음, 몰라요.
어떻게 백 점 만점?
아니, 내가 이 중에서 학업을 제일, 마- 제일 그만둔 지 오래됐는데 내가 제일 불리하지. 그치, 경두야?
점수 만점 점수를 모르네.
나 학교 그만둔 지 칠 년 넘었는데 팔 년 돼가는데.
그럼 좀 그때 문제가 좀 쉬울 때
얘 잘해야지, 너는. 넌 다 맞아야지. 학교, 학교 그만둔 지 팔 년 됐다고요. 이걸 한다는 게 말이 안 됐어, 애초에 나는.
수능을 본 적도 없어요?
얘 봐요, 얼마 파릇파릇한 애야. 학업 그만둔 지 얼마 안 되네. 머릿속에 지식이 남아있네.
아, 하고 있어요. 아직 학업이야, 학업 다니고 있어.
거봐. 이런 애랑 현역이잖아, 얘는.
나 몇, 빨리 해. 일 등.
아니, 나 안 넘었어. 넘었을 리가 없어, 내가.
그냥 가만히 이렇게.
나 안 넘었어.
야, 십 점이면 두 문제만 맞춰도 십 점이야.
아니야, 오십 점.
그, 그, 그
나 오십 점 넘었어? 됐어? 그럼 만족해. 근데 문제가 뭔지 팬들한테 말해주면 안 돼요? 결, 가, 그거만? 되게 어려운 문제였다.
어.
팬들도 좀 당황스러울 거야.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하면서.
아니 그 쿠 어쩌고 그걸 어떻게 맞춰?
뭐?
말
쿠알라룸푸르?
그걸 그걸 어떻게 맞춰?
아니, 난 수도에 관심이 없거든, 원래.
말레이시아 수도. 그걸 어떻게 맞춰?
근데 그건 다 틀렸어.
에?
아, 나 그게, 그게 진짜 짜증나네. 오 번, 언어, 언어 오 번. 수학은 그냥 원래 병신이니까 내가 못 풀고 그냥.
아, 꼴등이죠, 저.
꼴등이면 어떡할 건데요?
아, 꼴등이죠.
꼴등이면 어떡할 건데요?
아, 네. 한강 가야겠다. 친한 거랑 상관없어요.
맞지?
넘어겠네.
이런 식으로 인사.
어, 이거 오늘 맛있는 거네.
아이고.
그럼 이건 내 거네.
잘 지내시냐고. <laughs> 팬들스도 긴말하셨좀 친해지려고.
이거 맛있는 거네.
그렇다고 내가 공군에 간다는 건 아니에요.
이런 건 줄 필요가 없어. 내
저는 T1 다음으로 공군 에이스를 좋아하죠. T1 다음으로.
이천 원 가져왔어.
저도야.
오늘 이천 원.
저도야.
내 비밀 창고 털었어, 비자금.
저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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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야.
내 거예요.
저도야.
싫어요.
두 개 살 수 있잖아요.
싫어요. 경기 시작하기 전에 하나 사 먹고, 경기 끝나고 하나 사 먹고.
그런 게 어딨어요?
여기 저희 봐요.
혼자, 혼자 먹으면 배 아파요.
카메라 비춰주세요. 이거 이거 좀 비춰주세요.
배탈 나요.
와, 이승석 진짜.
커피, 도넛.
도너츠 어딨어요?
던킨 도넛. 이 먹었어, 도너츠. 진짜 옛날 같았으면 이거 형 거라 그래놓고 바로 바로 갖다 줬을 텐데. 안 먹어.
왜요? 저, 저 형 노리고 나올 거야. 형이.
그래도 살 빠졌다. 살 뺐지?
네. 저 일 승 좀 주세요. 영승이에요, 영승 지금.
야, 나 만나면 일단 너는 열 가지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해야 돼.
일단, 일단 개념, 개념 없이 해야죠, 게임.
이상하게. 내 스타일, 내 스타일을 정확하게 파악하고. 개형, 개형 메이크업 했어?
아니요.
어, 피부 좀 괜찮아졌는데?
비비 발랐어. 피부과 피부과 다니잖아요.
피부과 돈 아까워.
왜요?
다녀봤자 날 때는 나.
형 다니, 형 다니지 않았어요?
나 안 다녔어.
진짜요?
달 때는 나- 날 때는 무조건 나. 시, 나 시간이 자연스럽게 해결해주는 거고.
지나가도 될까요?
피부는 좋아지지만 이제 재생력이 떨어지지. 뭐 한번 낫다가는 재생이 안 돼.
여기까지밖에 안- 여기까지 와야 오늘 출전 안 하는 거잖아.
아니, 세팅하고 있길래 내 또 매너상 안 갔지.
아, 그랬어? 여기까지는 출, 아 모르겠는데 오 대 오인데 지금 출전하느냐 안 하느냐?
저한테도 연락 좀 해요.
응?
왜 다른 선수들한테만 해요?
아, 연락 아무한테도 안 하는데?
형, 형 소문 지금 막 떠도는데 형의 장래에 대해서.
무슨 소문이야? 아, 그래?
네.
아이, 미친 도비야.
아, 씨발, 하지 마요. 미친놈이에요.
입이 입이 무슨 깃털이냐?
이미.
이미 뭐가 왜요?
네 입이 깃털이냐고.
왜요?
가벼워.
슈퍼스타 K? 형 나간다며요.
아니 근데 형 내가 말하는데 다 알고 있던데요? 우리 팀 우리 팀 원래 입이 깃털이에요. 좀 입이 가벼워요.